유례 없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고령화와 국가 존립을 위협하는 저출산. 급격한 인구 구조의 변화는 정년 연장 문제를 뜨거운 화두로 만들었습니다. 노동력 부족과 노후 소득 공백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60세를 넘어서도 일하는 취업자 수가 50대를 처음으로 제치며
초고령 사회에 대응하는 노후소득 보장 정책의 일환으로 정년 연장 문제가 주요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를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씩 엇갈립니다.
지금 60살이면 너무 젊지 않아요. 너무 젊으니까 모두 벌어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래도 한 5년이라도 늘려주시면 살기 좀 편할 거 아니에요.
마냥 찬성하기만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 더 유연하게 다른 나라처럼 뭐 파트타임으로 하던가 아니면 근로 시간을 줄이던가.
일하는 기간을 늘리는 방식부터 임금 체계 개편 여부까지 풀어야 할 숙제가 한둘이 아닙니다.
65세 정년 연장 과정에서 노사 자유를 존중하면서 청년 고용 촉진을 위해서 방안을 강구하게 하고 이를 정부.
그다음에 법적 정년은 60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새로운 계약을 통해 재고용하는 방식으로.
노사는 물론 자칫 세대 간 갈등으로 비유할 수 있는 정년 연장 문제. 더는 외면해선 안 될 시대적 딜레마를 해결할 묘수는 없는 걸까요?
오늘의 팩트체커 김혜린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만 60세 법정 정년이 지난 2016년부터 단계적으로 의무화가 되는데 이걸 또 연장할지가 최근 논란이잖아요. 이 논의를 촉발한 계기는 뭡니까?
네, 1차 베이비붐 세대 705만 명 모두가 지난해 만 60세를 넘은 데 이어 2차 베이비붐 세대 954만 명이 정년을 맞기 시작한 것과 관련돼 있습니다. 전체 인구 5,100여만 명 중에 1,600여만 명이 이미 은퇴했거나 은퇴를 앞두고 있는 겁니다. 고령층이 급격히 증가하는 가운데 저출산 경고등이 좀처럼 꺼지지를 않으면서 생산 가능 인구 감소에 대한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우리 경제 활력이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일할 수 있는 기간을 더 늘리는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여기에다 현재 63세인 국민연금 수령 시작 나이가 2033년엔 65세로 늦춰질 거란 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60세 정년을 유지할 경우 노후소득 공백이 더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노후소득 공백을 국가가 허용하는 제도로서 허용하는 유일한 국가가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도적, 정책적 처방을 같이 구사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결국 정년 연장 논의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된 상황에서 공직사회를 중심으로 변화의 물결이 조금씩 일고 있습니다.
팩트추적 제작진이 찾은 정부 세종청사 민원동 4층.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그러면은 여기서 4층에서 이제 업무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여기 제 자리예요. 전체가 4층은. 네.
이곳은 행정안전부 소속 공무직 직원 최명심 씨의 일터입니다. 청소차로 바닥을 닦고 사무실을 돌며 쓰레기를 모아 버리고 최 씨의 일상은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게 돌아갑니다. 힘들고 지칠 때가 적잖지만 소중한 직장을 아직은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저 기피를 많이 했던 곳인지. 근데 어떻게? 네, 해야지. <laughs> 안 벌고는 못 살으니까. 예.
그런 최 씨에게 지난해 만 60세가 된 나이는 큰 걱정거리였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더 벌어 노후를 대비하고 싶은데 정년이란 벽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 정년인데 내가 또 어디를 가야 되는데 미리 이것을 알아놔둘까. 막 별 생각 다 하죠. 또 나이 먹어갖고 이력서를 갖고 이쪽 저쪽 돌아다니면 힘들죠. 나이 60이 돼갖고
하루하루 고민이 쌓여가던 지난해 10월 뜻밖의 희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행안부가 소속 공무직 직원 2,300여 명의 정년을 최장 65세로 늘린 겁니다. 출생연도별 단계적 연장 방침에 따라 최 씨 역시 최소 63세까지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벌던 걸 안 벌으면은 아무래도 어딘가 모르게 구멍이 날 <laughs> 것이요. 그런데 내가 65세까지 예를 들어서 번다고 하면은 그런 것이 다 없어지잖아요.
공무직 직원의 고용 안정성을 강화하고 숙련된 고령 인력을 유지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정책이 최 씨의 근심을 덜어준 셈입니다.
이 청사 관리라는 업종 자체가 남들이 기피한 업종이다 보니 채용 공고해도 응시 미달로 인해 가지고 결원이 발생해서 이제 그 인력 유인책이 필요했습니다.
행안부가 쏘아올린 신호탄은 다른 공공부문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공무직 직원 412명의 정년을 65세로 연장한 데 이어 타 시도 역시 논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정년 연장의 화두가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적 논의의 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공공부문의 정년 연장 논의가 일단은 공무직 직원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근데 이게 엄밀히 말해서 공무원의 정년을 늘렸다는 건 아닌 거죠?
맞습니다. 공무직은 중앙부처나 지자체, 학교, 공공기관 등에서 일하는 민간 근로자로 공무원 신분은 아닙니다.
따라서 최근 움직임을 공무원 정년 연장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논의의 장이 열린 만큼 공무원 또 나아가 민간 부문의 일자리 정년을 더 늘려야 한다는 요구가 커질 것 같은데요.
이미 일부 민간 기업에선 노사 합의를 통해서 정년을 넘기고도 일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에 있는 한 복합휴양시설. 올해 68살인 현동식 씨가 대리석 바닥 청소 작업에 한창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리석이 많기 때문에 작업 강도가 조금 세요. 그래서 특수직이라고 불릴 수도 있습니다.
리조트 협력업체 소속인 현 씨는 휴양시설 환경 미화와 시설 정비 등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당시 회사 정년이던 57살이 돼 퇴직했지만 바로 다시 채용됐습니다. 그 뒤론 1년마다 재고용 계약을 맺고 있는데요. 급여는 물론 직원 복지 등 각종 혜택이 퇴직 전과 거의 같아 만족스럽습니다.
예, 저희 식구도 지금 여기서 근무를 하시고 있고, 저도 이제 근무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모든 게 조금 여유롭죠. 그래서 삶의 질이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현 씨처럼 60살이 넘은 이 회사 직원은 전체의 20% 수준인 160명 정도. 2015년부터 실시한 퇴직자 재고용과 2020년 63세로 정년을 연장한 결과물입니다. 본인이 원하고 체력만 받쳐준다면 사실상 정년과 상관없이 촉탁직으로 계속 근무할 수 있습니다.
한 앞으로 2, 3년? 2, 3년까지 이제 체력만 되고 그러면은 건강에 이상이 없으면 그렇게 회사에서도 뭐 그만큼 저 편리 봐서 체력만 되면 더 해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매년.
이윤의 상당 부분을 지역 주민에게 돌려주는 사회적 기업인데다 인력난이 심각한 폐광 지역의 특수성이 맞물렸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인구 소멸 지역이기 때문에 20대 인력을 채용하기는 점점 더 힘들어요. 그래서 정년 퇴임 후 촉탁직과 정년 연장을 하지 않았다라면 그다음 현재 인력을 유지하는데 엄청 어려움을 겪고 있었겠죠.
네, 김 기자, 앞서 소개한 행안부 공무직 직원도 그렇고요. 또 조금 전 사회적 기업 직원 모두 법정 정년인 만 60세가 넘어서까지 일하는 건 똑같은데 그런데 둘의 고용 형태는 좀 차이가 있네요.
네, 고령층이 정년 이후에도 기존 직장에서 계속 다닐 수 있도록 한 걸 계속 고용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정년 연장과 퇴직 후 재고용으로 나뉩니다.
행안부 공무직 사례는 퇴직 시점을 늦춘 정년 연장인 반면에 정선의 사회적 기업 사례는 일단 현직에서 물러난 뒤 다시 회사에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팩트 추적이 소개한 사회적 기업은 노사 합의로 급여가 거의 깎이지 않았지만 보통 새로운 근로계약을 맺는 재고용은 임금이나 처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고령층이 일할 기회를 늘려야 한다는 데는 우리 사회가 어느 정도 공감대를 형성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고용의 방식이 가장 큰 쟁점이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저마다 이해관계가 엇갈린 사안이라 접점을 찾는 게 쉽진 않아 보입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시각. 취업준비생 김지호 씨의 방은 대낮처럼 환합니다. 인턴 생활 중이라 곧 출근해야 하지만 잠자는 시간을 쪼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데이터 약간 분석 같은 공부하고 있습니다.
김 씨가 대학 졸업 뒤 9개월 동안 지원한 기업은 줄잡아 수십 곳. 인턴 3번을 제외하곤 정직원 합격의 기쁨은 아직입니다. 취업문이 갈수록 좁아지는 게 느껴지는 상황에서 정년 연장 논의가 마냥 반갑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정년이 연장되다 보면 그만큼 또 신규 자리는 뽑기 어려워지는 거고, 정년 연장이 되게 안정적인 건 맞지만 그만큼 뭔가 새로운 사람들한테는 기회가 좀 적어지지 않을까.
대기업과 공기업 등 선호도 높은 직장의 입사 문턱이 높아지진 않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부모 봉양, 자식 뒷바라지에 정작 본인 노후 대비엔 소홀할 수밖에 없었던 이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정년 이후 맞닥뜨릴 소득 공백을 떠올리면 막막할 뿐입니다. 복지 체계라도 뒷받침되면 그나마 나을 텐데 한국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중 정년과 연금 개시 연령이 맞지 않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지금 퇴직을 하고 나서 그 연금도 나오진 않으니까 이제 이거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돼요. 근데 한 달 110만 원이에요. 그러면 기본 직장 생활할 때 보통 250, 300을 버는데 60세가 넘으면 그런 직장은 찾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현역 시절 못지않게 일할 자신이 있지만 그만큼 일자리 수가 따라주지 않아 답답할 따름입니다.
지금 이제 건강 세상인데 60 먹어갖고 뭐 이렇게 정년퇴직 갖고 뭐 활동할 수 충분히 있는데 일터가 없단 말이에요.
입장이 갈리는 건 노동계와 경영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동계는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경제 활력 저하를 막기 위해선 임금 삭감 없는 법적 정년 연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급격한 저출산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 상황에서 이 주된 노동력이 우리 노동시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최대한 늦추고 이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가장 또 효과적인 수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경영계는 정년을 일괄적으로 늘리면 기업 부담만 가중된다며 퇴직 뒤 재고용 활성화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법정 정년 연장 방식보다는 호봉제 중심의 임금 체계를 직무 성과 중심으로 개편할 수 있도록 관련 법제도를 개선하고, 그다음에 법적 정년은 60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새로운 계약을 통해 재고용하는 방식으로.
네, 재계 주장은 무턱대고 정년을 연장하면 기업의 부담이 늘고 결국엔 청년 고용과 경영이 위축될 수 있다는 건데 이 주장의 근거가 뭡니까?
네, 국책연구기관인 한국노동연구원의 보고서엔 지난 2016년 법적 정년이 60세로 연장된 뒤에 청년 고용이 16.6% 감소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정년 의무화 대상인 장년층 고용도 줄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사업장 규모와 성격에 따라서 정년이 늘어도 청년 일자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그럼 고령층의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네, 국회 입법조사처가 22대 국회 입법정책 가이드북에서 내놓은 제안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사처는 특별 보고서에서 정년 연장의 성공적 안착을 위해 노사정의 충분한 사전 준비와 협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양한 고용 방식을 기업에 제공하고 임금이 지나치게 줄지 않도록 직무급 임금 체계와 임금 피크제의 정착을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서로가 조금씩 양보를 해서 상생안을 찾아가면 좋겠는데 해외는 어떻습니까?
네, 먼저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법적 정년이 60세지만 65세까지 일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65세까지 정년 연장, 정년 폐지, 그리고 재고용 중 하나를 기업들이 선택하도록 한 겁니다. 직원이 원한다면 70세까지 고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의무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은 어떻습니까?
미국과 영국은 아예 정년을 폐지했고요. 독일은 현재 66세인 정년을 2029년까지 67세로, 또 프랑스는 현재 62세인 걸 2030년까지 64세로 연장할 계획입니다.
다만 정년과 동시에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연금의 소득 대체율, 즉 수령액 비율이 높은 독일과 프랑스에선 정년 연장에 대한 반대 여론이 거셉니다.
다른 나라 사례를 보니까 우리도 제도를 바꾸기 전에 공론화 과정을 꼭 거쳐야 할 것 같은데 이 밖에도 우리가 간과해선 안 될 부분이 있다고요?
네, 정년 연장 논의 과정에서 아예 배제된 사람도 있다는 걸 꼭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습니다.
30년 동안 근무한 은행에서 지난 2011년 명예퇴직한 68세 김기성 씨. 재취업에 성공해 지금은 김포공항에서 교통약자들의 이동을 돕고 있습니다.
한 3개월만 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벌써 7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리고 환경도 많이 좋아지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하기에는 아주 괜찮은 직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일단 가장 첫 번째는 이게 내가 그동안 사회에서 이만큼의 어떤 삶을 살아왔으니 누군가를 돕겠다라는 마인드가 이미 좀 내재되어 있으신 분들이셨고.
김 씨처럼 이미 퇴직해 새 일터를 구한 이들에게 최근의 정년 연장 논의는 남의 이야기나 다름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년 연장은 기존 직장에 다니는 기간을 늘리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일자리 박람회를 찾은 다른 고령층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세대, 지금 쉽게 해서 전후 세대라고 그러죠. 거의 지금 실직 상태에 있어요. 보통 제가 지금 은퇴를 하고 났지만 70까지는 일을 해도 관계없다 생각합니다. 건강.
애초부터 정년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인 사람들 또한 적지 않습니다. 2022년 기준 정년제를 도입해 운영 중인 국내 기업은 전체의 22%. 나머지 80% 가까운 회사에 다니는 중장년층에겐 정년 연장 자체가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정년을 채우지 못하는 대다수 직장인까지 고려해 고령층을 위한 새로운 일자리 개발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고령자들의 경우 이제 일의 양과 시간대를 좀 유연하게 해서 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좀 완화시키고 그 완화된 인건비를 이용해서 청년들의 일자리를 신규 채용할 경우에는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네, 이것저것 고민하고 협의할 게 워낙 많아서 진통이 불가피할 것 같은데 정부와 정치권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정부는 사회적 대화기구인 경제사회노동위원회를 통해 노사정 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계속 고용 방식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1분기까지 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참에 노동시장에 어떤 구조적 문제가 있고 정년 연장을 하는데 어떤 걸림돌이 있는지를 잘 파악해가지고 그 공론화 속에서 우리 노동시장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는 게 굉장히 좋은 기회를 생각하고.
정치권도 여야를 가리지 않고 법적 정년을 단계적으로 65세까지 연장하는 내용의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해관계가 첨예한 사안인 만큼 정부 표현대로 아들, 딸이 행복한 계속 고용을 만들기 위해서 모두가 머리를 맞대야 할 것 같습니다. 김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팩트 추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현상 이면에 숨겨진 사실을 쫓아 시청자 여러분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